아, 반갑습니다, 다들. 아, 이, 어제 씻지도 못하고 그냥 잠들어 있었어요. 자고 일어나니까 열두 시 넘어 있더라. 국밥집 물어볼까? 여기 국밥, 국밥 맛집 있나? 안녕하세요. 저는 국토대장정 하는 사람인데요. 공주 처음 와봐서 그런데 밥을 먹어야 하는데 국밥집이 여기 어디 있을까요?
먹어보진 않았는데 양평해장국.
아, <laughs> 먹어보진 않아. 좀 맛있는 데는 없어요?
양평해장국 맛있지 않을까요?
아, 예. 아, 양평해장국이요? 네, 감사합니다. 팔씨름? 팔씨름요? 아, 죄송한데요. 제가 미션이 있는데 팔씨름 한 번만 해주시면 안 돼요? 팔씨름 할게요.
어, 시.
아!
지현이 안 주는데? <laughs>
아!
미션 실패! 미션 실패!
아! 와, 진짜. 아, 네. 감사합니다.
어여모아형님이 별풍선 한 개를 선물했습니다. 초코바 드려라.
쪼꼬바 드려. 쪼꼬바 어디서 팔지? 아, 제가 원래 지면요, 쪼꼬바를 드려야 하는데 혹시 방송 들어오시면 퀵뷰를 드릴게요.
어여모아형님이 별풍선 사라고 했지.
아, 저 아프리카 방송 그런 거 안 봐요.
아, 그런 거 안 봐요. <laughs> 다음에 또 여기 지날 일 있으면 쪼꼬바 꼭 드릴게요. 네, 감사합니다. 오늘 한 이십 킬로미터밖에 못 걸을 것 같다. 이십오 킬로미터? 많이 잡으면 이십오 킬로미터? 삼십 킬로미터까지는 안 될 것 같고. 아니, 팔씨름은 제가 졌는데 이거 받아도 돼요?
그래, 네.
와, 이거 뭐야? 하, 홍삼이랑 뭐. 와. 아, 정말 감사합니다. 아, 와, 공주 인심 살아있네요. 역시 백제의 수도. 물 만난 것 같아. 야, 다리 언제 건너냐 저거. 국밥 먹으려고. 이, 저 일 킬로미터 넘어 보이는데. 와, 좋다. View 좋아요. 이런 걸 좋아하는구나. 나는 강호동이구나. 와, 저 돌다리인가? 낚시하시는 분들도 계신다. 금강에서. 네네. 어?
아까 내가 잘 싸가지고 제가 잘못 알려준 거 미안해갖고.
아, 아, 네, 감사합니다.
수고하세요.
아, 갑자기 커, 커피를 주셨네. 커피 주셨어요. 아, 잘 마시겠습니다. 아, 잘 마시겠습니다. 또 센스있게 아메리카노 주셨네. 쓴 거 좋아하는지 어떻게 아시고.
전가 삼백 팽팽님이 별풍선 백 개를 선물했습니다.
야, 이거 뭐야? <laughs> 어! 어! 뭐 하는 거예요? 와! 어, 이거, 어, 이거, 야!
팽팽님이 별풍.
뛰라는 건가요? 괴짜가족 한번 갈까요? 괴짜가족? 괴짜가족 한번 가겠습니다. 야, 괴짜가족 한번 가겠습니다. 아! 쌈싸라로 twerking 한번 칠까요? 잠깐만요. 아이, 감사합니다, 형님. 잘 보이나요? 아이, 감사합니다.
유튜브 하시는 거예요?
네? 아, 국토대장정 하고 있어요.
뭐 앞에 그 무슨 얘기 하는 거예요?
네? 별풍선 누가 쏴주셔가지고 리액션 한 거예요. 이상한 사람 아니에요. 화이팅 한 번만 해주세요. 고성에서 해남까지 가고 있어요.
뭐라고 화이팅 해야 돼?
아, 소프트 화이팅!
소프트 화이팅!
아, 감사합니다.
아자 아자!
아, 감사합니다.
한 번만 더 해봐요 그게.
네? <laughs> 뭐요, 뭐 왔어? 야, 풍 받아야지 않냐, 이거. <laughs> 공주 사람들 신기하네요. 한 번만 더 해달라. 와, 이거 보려고 지금 차 돌리고 돌리, 돌리라고, <laughs> 돌리고 오셔. 한 번 더 보여달라고요? 와, 진짜 오셨어. 진짜 오셨어. 아, 아, 진짜 유턴했어. 여기 공주에서 이제 계룡 가는 입구요. 아, 물 만난 것 같아. 아.
음, 오, 시원하고 맛있다. 아, 와, 육수 기가 막힌다. 진짜 맛있다. 제가 원래 김치 안 먹는데,
제가 원래 김치 안 먹는데.
네, 저 깍두기 못 먹어요. 아, 진짜 이러지 마세요. 김치는 못 먹어요, 진짜. 아, 왜? 뭔, 뭔, 어떤 미션이에요? 하나씩 넣으라는 거예요? 아니면 다 넣으라는 거예요? 이거 좀 센데요? 몇 개까지 주실 수 있어요? <laughs> 잠깐만요. 아, 아, 이거 두 개는 괜찮을 것 같은데 깍두기를 못 먹어서. 아,
오, 그러셨어요?
이, 이것만 넣으라고요? 이것만? 그러면 이것만 다 넣으라고요? 이것만 다 넣으라고요? 먹어볼게요. 다 넣었습니다. 다 넣었습니다. 음.
횡패님이 별풍선 백 개를 선물했습니다.
하, 감사합니다. 하, 다 먹은 거 보여드릴게요. 아, 형님 감사합니다. 형님 다 먹었습니다. 다 먹었습니다.
전드 쓰리헌드레드.